Thank you.
지금 너 거기 이쁜 친구. 나는 원정상이라고 해. 너 좀 이쁘다. 오늘이 화이트데이래. 그래서 이 초콜릿을 준비했는데 이 초콜릿 받으면 너 나랑 몰라 몰라. 아무튼 내 초콜릿을 받아줄래?
뭐야, 이게 끝이야? 저게 끝인가? <laughs> 존나 어이없네. 미친놈이신가? 50원으로 하면 뒤에 더 있지 않을까?
Thank you.
더 없어 시옷비읍 그냥 받아줘.
알았어. 내가 처음 보는 척 할게. 알았지? 야, 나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, 얘들아. 너네들도 헐, 뭐야, 뭐야. 이거 채팅 쳐줘야 돼, 알았지? 간다.
Thank you.
응?
지금 너 거기 이쁜 친구. 나는 원정상이라고 해. 너 좀 이쁘다. 오늘이 화이트데이래. 그래서 이 초콜릿을 준비했는데 이 초콜릿 받으면 너 나랑 몰라 몰라. 아무튼 내 초콜릿을 받아줄래?
전화해야겠다.
몰라 몰라.
아씨!
왜?
이거 너 나한테만 주는 초콜릿이야?
무슨 소리야? 당연하지.
지랄하지 마. 이거 복사 붙여넣기 마냥 역캠한테 다 보내고 있는 거 다 알고 있어.
씨발 어떻게 알았지?